O Christ, whose mercy like a river flows, in gratitude my heart its song bestows. From sin's abyss your love has set me free. In awe of grace I bow my head to thee.
안녕하십니까? 따뜻한 감성여행 라파엘입니다. 좌충우돌하면서 살아온 세월을 돌이켜보면 별일이 아니었는데도 그때는 왜 그렇게 행동했을까 하는 아쉬움이 남습니다. 그럼에도 같은 행동을 반복하고 또 그렇게 후회하게 됩니다. 사람 때문에 상처받고 사람 때문에 아파하고 그래서 마음의 콘크리트 벽을 세우기도 합니다. 누군가를 용서하고 무조건적으로 사랑할 수 있을까요? 다시 태어나도 쉽지 않을 명제입니다. 그래도 남은 세월 동안 노력은 해야겠죠. 오늘은 고 김수환 추기경님의 남은 세월이 얼마나 된다고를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그는 천구백이십이 년 대구에서 출생하여 천구백육십구 년 사십칠 세에 한국 천주교 역사상 처음으로 추기경에 서임되었으며 이천구 년 세상을 떠났습니다. 오늘도 하루를 살아내시는 여러분을 응원하며 시와 함께 행복하시길 소망합니다. 따뜻한 감성여행 출발합니다. 남은 세월이 얼마나 된다고. 김수환. 가슴 아파하지 말고 나누며 살다 가자. 버리고 비우면 또 채워지는 것이 있으리니 나누며 살다 가자.
내 마음이 예수님 부처님 마음이면 상대도 예수 부처로 보이는 것을 누구를 미워하지도 원망도 하지 말자. 많이 가진다고 행복한 것도 적게 가졌다고 불행한 것도 아닌 세상살이. 재물 부자이면 걱정이 한 짐이요, 마음이 부자이면 행복이 한 짐인 것을 죽을 때 가지고 가는 것은 마음 닦는 것과 복 지은 것뿐이라오. 누군가를 사랑하며 살아갈 날도 많지 않은데 누군가에게 감사하며 살아갈 날도 많지 않은데 남은 세월이 얼마나 된다고 가슴 아파하며 살지 말자. 버리고 비우면 또 채워지는 것이 있을 테니 사랑하는 마음으로 감사하는 마음으로 살다 가자. 웃는 연습을 생활화하시라. 웃음은 만병의 예방약이며 치료약. 노인을 즐겁게 하여 동자로 만든다오. 화를 내지 마시라. 화내는 사람이 언제나 손해를 본다오. 화내는 자는 자기를 죽이고 남을 죽이며 아무도 가깝게 오지 않아서 늘 외롭고 쓸쓸하다오. 기도하시라. 기도는 녹슨 쇳덩이도 녹이며 천년 암흑동굴의 어둠을 없애는 한 줄기 빛이라오. 주먹을 불끈 쥐기보다 두 손을 모으고 기도하는 자가 더 강하다오. 사랑하시라. 소리와 입으로 하는 사랑에는 향기가 없다오. 진정한 사랑은 이해, 관용, 포용, 동화, 부드러운 대화, 자기 낮춤이 선행이 된다오.
내가 사랑이 머리에서 가슴으로 내려오는데 칠십 년이 걸렸다오.